오늘 안식일은 특별한 안식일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누님 세 분을 앉혀놓고 안식일을 맞이한 건 처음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둘째 누님이 내 기억으로는 생애 처음으로 교회에 나오신 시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목이 좀 잠겼지만 오늘 우리 새 누님과 여러 어르신들을 위해서 부활에 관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 드린 말씀이지만 너무나 인상 깊은 우리 형의 죽음 앞에 지금도 눈에 선하게 강한 인상과 기억들이 때때로 떠오르면서 마음속의 눈물과 한편으로 위로를 얻는 시간들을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 마라나타 기다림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마라나타 묘비 아래 기다림 속에 깊은 잠을 자고 있는 형을 생각하면서 피를 나눈 우리 누님들 앞에 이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 기다렸습니다. 이십오 년 세월을 기다리며 달려왔습니다. 형의 마음을 대변해서 제가 신앙 고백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사 죽음 앞에서 돌아보니 주님이 나를 기다리며 참아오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허공을 치며 달려온 인생, 비좁고 추운 작은 철장 속, 간조하고 적막한 사막의 가시떨기, 죽음과 흑암의 골짜기에 헤매던 저를 찾아오신 주님, 죽기 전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확실히 믿는다. 내가 내 사자를 보내어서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확실히 믿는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제암산 자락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인생, 새로운 소망의 삶, 재림의 소망 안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 사탄에게 맞아 거반 죽어가던 제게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찾아오셔서 뱀의 속아 물린 상처를 치료해 오신 주님, 제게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참된 기다림의 준비가 이루어질 때까지 저를 참아주셨지요. 때론 베드로였지요. 때론 탕자였습니다. 때론 요한처럼 우리의 아들이기도 하였지요. 성격이 참 급하셨죠. 하지만 정말 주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참으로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흑암에서 광명으로 인도하는 오직 한 길, 믿음의 길 위로 저를 계속 인도하셨습니다. 어리석음의 열매도, 과신의 쓰라린 결과물인 실수도, 앞서가는 열성으로 빚어진 열매를 먹어야 했던 세월들을 훌쩍 지나왔습니다. 주님, 저를 오래 참으셨지요. 제게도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남의 일처럼 여겼던 일이 막상 제게 닥쳐왔습니다. 눈물 골짜기였습니다. 하지만 눈물 흘린 곳마다 은혜의 샘물이 되었습니다. 기도로 몸부림쳤습니다. 병고의 선잔을 마시며 주님과 동행하고자 전심을 다했습니다. 주님 만날 날을 기다리며 인내의 시간 속에 피로 씻은 흰 예복 입고자 성령께 순복하고자 전심을 다했습니다. 제겐 고난의 풀무였습니다. 아프고 힘들었지만 고난은 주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수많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며 기다림의 소망을 이루고자 달려왔습니다. 모세처럼 온유로 옷 입고자 주님은 제게 어려운 양들을 치게 하셨습니다. 때론 반석을 치는 성정으로 주님의 거룩함을 더럽혔고, 베드로 같은 급한 성정으로 이웃에게 상처도 주었습니다. 그런 저를 선한 목자 주님께서 기르시고 자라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의에 참여하는 행복을 맛보며 기다림의 소망으로 살게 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터진 웅덩이에 물을 담는 허망한 삶을 청산하도록 부르시고 불쌍한 영혼 양떼를 먹이는 주님의 훈련 학교로 저를 부르셨지요. 가난과 극기와 인내를 배웠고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맛보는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젠 내세를 위한 광야 학교 훈련이 마칠 시간이 다가옵니다. 죽음 앞에서 몸부림치며 주님을 붙잡았습니다.
고통의 순간들에 흔들림도 있었지만 끝내는 제게 행복을 주셨습니다. 제 앞에 웃으시며 서 계셨던 주님이 가만 다가와 제 어깨를 만지시면서 수고했다고 말씀하셨지요. 이젠 기다림의 소망이 현실이 되어서 나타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무덤의 침상에서 쉬려 합니다. 행복하다, 평안하다, 고맙다, 미안하다. 내가 잠들거든 삼백만 원이 든단다? 바로 화장의 주렴, 냉동 보관실 비용, 병원복 그대로 입히고 내가 예비한 부활의 소망의 침대 땅 속에 절대 죽음 앞에 허식 시간 낭비하지 말고 형제들에게 장례 후에 연락하렴. 고맙다. 너를 만나지 않았다면 노숙자로 살다가 진작 죽었을 것을. 정말 고맙다. 미안하다. 도움이 되지 못했구나. 마지막으로 호흡 있는 동안 좋아하던 찬미를 부르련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힘있게 불렀습니다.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찬미를 힘있게 부르셨습니다. 철장한 새 같은 인생을 찾아오신 주님, 제암산 자락으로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는 길 위에서 투쟁과 시련, 훈련의 과정을 또 다른 광야 에벤에셀 골짜기로 이끄셔서 십자가를 죽기까지 지도록 거듭거듭 땅바닥으로 끌어내리시어 불로 연다는 금을 사게 하신 주님, 이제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마라나타 앞에서 기다림 속에 잠듭니다. 그날 부활의 아침, 바울처럼 주님을 얼싸안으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보고 싶습니다. 제 무덤에 침대한 묘비석에 마라나타 그리고 기다림을 누구도 지울 수 없도록 바위 위에 미리 새겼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서 속히 오시옵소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모든 사람은 짐승처럼 다 같은 호흡이 있어서 호흡이 그치면 다 죽습니다. 짐승과 사람은 다 같은 호흡이 있어서 호흡이 그치면 흙으로 다 돌아가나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입니다. 아무도 피할 수가 없죠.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한 것이다. 하지만 반드시 심판이 있다. 이사 여기지 말라. 한 번은 다 죽지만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음성을 들을 때가 올 텐데, 예수를 믿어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거듭나서 거룩하게 순결하게 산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육신을 따라서 그저 그렇게 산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형제들아, 무덤 속에 잠자는 사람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한다. 소망 없는 사람처럼 슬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부활을 이야기하는데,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도 하나님께서 무덤에서 데리고 나오시겠다. 내가 말하노니 주님 재림하실 때 살아남아 있는 그의 백성들은 무덤 속에 있는 사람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 말의 의미는 무덤 속에 잠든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고 헤어진 성도와 형제가 무덤에서 부활하는 장면을 먼저 목격하고 그 후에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부활한 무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앞서지 못한다 뜻입니다. 함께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서로 위로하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잠자는 것입니다. 반드시 한 번은 깨어날 것입니다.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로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바울은 이 사실 이렇게 증언합니다. 내가 비밀을 말하노니 다 무덤 속에서 영원히 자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썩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때 부활한 성도들은 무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외칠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어디 있느냐? 라고 그들의 빈 무덤을 바라보며 부활한 성도가 이렇게 소리칠 것입니다. 죄가 사망을 일으켰죠. 율법은 죄를 범한 죄인에게 사망을 선고했죠. 하지만 이들은 사망을 승리하고 무덤에서 나온 부활한 성도는 빈 무덤을 바라보며 이렇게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을 이기시, 이기게 하시는 주님께 우리 감사하십시다. 형제들아, 흔들리지 말고 힘써서 그분을 섬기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믿음의 신앙이 결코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불은 장래 이런 사건이 있게 될 것입니다. 땅이 흔들리고 번개가 번쩍이고 우레가 요란하게 울려 퍼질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이사야 이십육 장의 말씀처럼 주님은 무덤 속에 잠자는 사람들을 불러 일으키신다. 의인들아, 깨어라, 깨어라, 깨어라. 티끌 가운데 잠자는 성도여 일어나라고 외치실 때 땅은 지진으로 흔들려 깨어지고 죽은 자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많은 부활한 성도가 일어날 것이고요. 살아있는 의인과 부활한 성도를 함께 찬양하면서 하늘로 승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덤에 들어갈 때 꼭 같은 키로 부활한다.
세대가 지남에 따라 사람들은 점점 쇠락하여 키도 몸도 다 작아졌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영원한 활력과 온기를 가지고 부활한다. 죄가 사람들을 악하게 만들었죠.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활시킬 때 우리의 몸 또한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시킬 것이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들의 품성을 깨끗이 보존한 그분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활시킬 것입니다. 저주받은 흔적은 사라지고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한 모습으로 부활한 성도가 만나서 함께 공중으로 승천하게 될 것입니다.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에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구주가 있다. 그분은 사흘 동안 무덤에 누워 계신 분이셨죠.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를 묻었던 빈 무덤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신다. 바로 부활한 구주께서 오고 계신다. 우리는 지금 그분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가? 만약 우리가 지금 죽는다면, 잠을 잔다면 예수님 안의 소망으로 부활할 준비를 하고 있는가? 그들은 함께 그날 설 수 있도록 형제 자매를 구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이다. 생명을 주시는 그분께서 무덤의 착고를 깨뜨리시려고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무덤에 죽은 의인들을 해방시키시면서 주님은 선포하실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부활한 성도들은 마지막 죽기 직전의 생각들은 죽음과 죽음의 고통과 무덤과 묘지 등에 관한 기억을 가지고 죽었다. 그들은 깨어났을 때 마지막 사망의 고통을 느끼고 죽었지만 그들이 깨었을 때는 고통 모두 다 사라졌다.
이제 그들은 부활한 머리로 주님 앞에 다 모입니다. 이런 죽을 몸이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은 몸을 위해서, 마지막 손질이 가해지기 위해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기 위해서 올라간다. 찬양처럼 하늘의 문이 열리고 구원받은 성도가 도성 안으로 들어간다. 양편에 천사가 줄지어 있다. 하나님의 속량을 받은 사람들이 천사들의 무리 사이로 지나서 걸어 들어간다. 그리스도는 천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환영과 축복의 말을 하라고 말씀하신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도 만족히 여기실 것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임종의 베개 밑에서 이야기하던 한 사람이 있다. 술 주정뱅이였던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도 회심하여 구원받은 사실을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들의 머리에는 불멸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쓰여져 있다. 그 다음에는 속량을 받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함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불의 밤이 없죠. 한결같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땅의 것은 기억되거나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다. 모든 눈물은 씻겨지고 다시는 사망과 곡하는 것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천천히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마치 잠잠하고 어두운 가운데서 잠자고 있는 것으로 여기셨다.
또한 주님께서는 죽음이 마치 짧은 순간처럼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다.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믿는 자에게 있어서 죽음은 한갓 사소한 문제이다. 믿는 자에게 있어서 죽음은 잠자는 것이다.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죽음이 두렵지 않다. 부활을 확실히 믿는다. 고개를 숙이고 병상 테이블에 손을 모은 채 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을 것입니다. 다시는 장래 행렬이 없을 것입니다. 병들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의 분위기 속에는 고통이 없다. 눈물도 없다. 다시는 장례식도 없다. 다시는 슬픔도 없다. 참이 가사 읽어드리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해 지는 저편 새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는 곳, 고난은 가고 찬란한 새벽 영광의 날이 밝으리라. 해 지는 저편 구름도 없고 무슨 폭풍 없으리니 즐거운 그날 영원한 그곳 해지는 저편 거기로다. 해 지는 저편 그 영광 중에 헤어진 성도 만나보리. 영원한 본향 그리운 그곳 이별의 슬픔 없으리라. 해 지는 저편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실 구주 예수, 영원히 높여 영광의 찬송 나 주님 따라가리로다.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가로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함께 예배하며 함께 찬양하며 함께 걸었던 믿음의 성도를 잠시 죽음의 침상에 놓인 지가 시간이 여러 날 흘러갔지만 다시 한번 이 시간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숙명 앞에 어떤 인생의 열매를 가지고 사망의 삶을 살지 다시 한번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는 시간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사망을 초래했던 죄가 용서되어지고 순결해지고 거룩해져서 다시는 사망이 지배할 수 없는 의로운 모습으로, 혼인 예복 입은 모습으로 죽음의 침대에 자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특별히 연말하신 주의 노종들을 기억하사 꺼져가는 심지 같은 인생의 시간 앞에 한 성도의 실물 교훈을 기억하며 철저한 준비를 통하여 행복한 죽음, 준비된 죽음, 의인의 부활을 고대할 수 있는 확실히 있는 믿음의 소망의 잠을 잘 수 있도록 주님 준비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를 못 박게 죽게 했던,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왔던 모든 죄를 철저히 회개하며 순결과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옷 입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의로운 행사를 하다가 주님 우리를 쉬라 부르실 때 기쁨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주님, 소자형이지만 믿음의 성도 박성욱 집사님 꼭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 해 병고의 아픔 속에서 스스로의 무덤을 준비해왔던 아들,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아들, 마침내 주여 소망을 안긴 채 쉬게 하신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그의 소망처럼 지금 한 줌의 재로 변하여 기다림의 돌 밑에 자고 있지만 초췌한 용모, 바짝 마른 몸매, 거친 호흡이 아닌 건강한 활력을 가진 모습으로 불멸의 모습으로 만나는 그날 고대하며 우리 준비하겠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육신의 피를 나눈 세 딸이 이곳에 왔습니다. 오 아버지, 마음의 슬픔들, 아픔들, 누구도 채울 수, 채울 수 없는 고통이 있지만 또 우리 또한 그 길을 가야 할지 모르지만 주님, 이 엄숙한 교훈 앞에 어떤 사람 되어야 마땅한지를 알게 하시고 남은 생에 참으로 지혜 있는 삶을 사시다가 성경에 말씀하신 확실한 말씀에 따라서 영원한 구원의 아침, 재림의 그날, 부활의 그날, 우리 모두 영원한 이별이 없는 영원한 구원의 그날 함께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둘째 누님, 우리 매형, 아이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훌쩍 시간이 지나버려 이제 백발이 성성합니다. 하나님, 그저 호흡이 있는 짐승과 똑같이 죽는 인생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꼭 하나님을 알고 행복과 평안 가운데서 다시 만나를 고대하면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멀리 떠나간 동생, 남동생, 큰 교통사고로 고난당할 때 주님을 찾았던 아들, 이제 잊어버리고 마음이 황폐하게 되어버린 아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그 아들 또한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다시 늦기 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내일 해가 질 때까지 참으로 행복하고 거룩하고 소망이 넘친 안식일 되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함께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찬미하며 함께 떡을 떼는 귀한 안식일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